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어, 마야의 workspace 작업 그 공간에 대한 그 설정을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른쪽 위에 보게 되면 workspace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형식의 그 작업 화면을 바꿔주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마야 클래식이라고 되어 있는 이런 화면, 뭐 메뉴 있고요, shelf 창 있고 toolbox 왼쪽에 이렇게 존재하고요. 오른쪽에는 뭐 채널 박스, layer, 밑에는 timeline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의 이제 기본 구성입니다. 만약에 이 기본 구성을 이렇게 옮기게 되면요, 예를 들어서 이, 뭐 여기 있는 이 shelf 창을 끌어다가 이렇게 떨어뜨리게 되면 여기 왼쪽에 이렇게 보이는 부분을 이렇게 옮기게 되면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X키를 누르면 없앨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중간에 놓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올려 넣어서 이렇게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있는 이천이십에서는 여기 있는 이 그 timeline도 이렇게 크기를 조정해 줄 수도 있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어, 없어졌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좀 고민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어, 이런 부분은 굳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떨어뜨리고 없애놔도 이게 이제 shelf 창이라는 것만 알면 윈도우에 보게 되면요, 아, 디스플레이에 보게 되면요, 이렇게 어, 유아이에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Head-up Display라는 부분이 있고요. 밑에 보게 되면 어디 갔니? 아, 윈도우에 있군요. 죄송합니다. 윈도우에 보게 되면 ui element라고 되어 있는데 status line과 shelf 창 이 두 개가 디스플레이가 끊어졌다고 왼쪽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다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올려주면 올라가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요. 어, 그 다음에 다시 윈도우 ui element, 그 다음에 shelf 창 이렇게 또 올리게 되면 이렇게 그 위에다가 또 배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주느냐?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마야 어, workspace 역시나 이제 마야 클래식으로 되어 있는데 별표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건 뭐냐면 뭔가 마야 클래식이라고 하는 설정에서 변경됐다라는 의미가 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초기화를 시키고 싶다 라고 하면 요거 클릭을 해주고요. 밑으로 쭉 내려보게 되면 Reset Current Workspace라고 해서 요걸 하게 되면 요 상태가 초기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클릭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별표가 없죠? 그 부분에 별표가 있다는 거는 뭔가 변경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뭐 어려울 게 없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런 것들을 만약에 내가 원하는 대로 변경되게 하고 싶지 않다 라고 하면 여기 workspace 오른쪽에 보게 되면 이제 열쇠 모양이 있어요. 클릭하게 되면 이제 lock이 걸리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요걸 뜯어내거나 뭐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통 없애거나 이렇게 뜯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게 불편하다 라고 하면 요걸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Workspace의 종류에 보게 되면 이렇게 클래식 전체가 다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요. 모델링 관련된 모델링 standard, 그다음 모델링 expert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요. 실제로 뭐 여기는 모델링 할 때는 아래쪽에 이런 부분이 필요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sculpting이라고 해서 어, sculpting tool 보여지는 부분 이런 것들도 존재하게 되고요. 여러 가지 항목이 있고요. 밑에 내려가 보게 되면 리셋도 있고 Save Current Workspace as라고 해서 현재 상태를 뭔가 다른 이름으로 workspace 저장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Import Workspace File이라고 해서 남이 어, 저장해 놓은 거를 불러와서 workspace로 맞춰주는 부분이 있게 돼요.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형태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뭐 참고로 컨트롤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 full screen view로 바뀌게 됩니다. 이걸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렇게 되돌아오게 되고요. 이것도 알아두면 조금 도움이 되게 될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workspace 관련된 부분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자, 어, 감사하겠고요. 필요하시면 아래쪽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